진영 캠페인 메카 프론티어 신규 정예 영웅 탈레스와 히파티아 분석 영상입니다. 먼저 탈레스입니다. 보병이고요. 어, 지능 능력치 기반입니다. 고유 스킬은 액티브 스킬인데 적군에서 지능이 가장 낮은 영웅을 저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비슷한 유형으로는 어... 아케치가 있었어요. 그것도 사령관 영웅을 약간 저격하는 컨셉의 영웅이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사령관 영웅이 어, 공격 능력치를 베이스로 하는 피해를 주는 그런 영웅이라 한다면 이 탈레스 영웅의 고유 스킬의 저격 대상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개척 덱으로는 못 쓰겠다. 경험치를 적게 먹게 되니까요. 그리고 피브이피 덱에서도 뭔가 엄청 임팩트가 있을 것 같진 않은데요. 지금 현재 연구 중인데 저격 덱으로서 뭔가 한번 만들어 보려고는 합니다. 왜냐면 이번 시즌 같은 경우는 십 군까지 구사를 할 것이기 때문에 예, 어떻게든 한번 사용을 해볼 생각이고, 일반적으로는 보편적으로는 사용을 못할 것 같아요. 예. 영칭호를 보게 되면 고유 스킬 발동 확률이 오 퍼센트 증가하고, 그리고 아까 주는 액티브 스킬 발동 확률 감소 효과가 십오 퍼센트였는데 십 퍼센트 더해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증가를 하게 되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서 느껴지다시피 어떤 느낌이 드세요? 잘하면 우리 탈레스가 트라이아누스를 저격을 하게 될지도 모릅니다. 이 영웅은 이제 은퇴 스킬이 주목할 만합니다. 무규칙 전쟁이라는 효과인데 첫 삼 턴 동안 턴 시작 시마다 칠십 퍼센트 확률로 해당 턴 종료 시까지 무작위 영웅 한 명에게 소진을 겁니다. 이거 어디서 뭔가 많이 들어본 그 문장 구조 아니에요? 그게 이제 선제 행동과 저녁 봉쇄, 무장 해제와 침묵 스킬을, 그 제어 효과를 주는 그 스킬과 문장 구조가 비슷합니다. 그건 이제 만렙시 구십 퍼센트인데 이건 칠십 퍼센트고, 심지어 그건 두 명인데 이건 한 명만 주죠. 예. 그리고 이건 소진이라는 거고, 그런 약간 조금은 질이 떨어진 그런 효과긴 합니다만, 이 소진에 대한 효과가 백기한테도, 백기의 고유 스킬의 제어 효과 대상에도 적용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 스킬을 백진몽에서 구사를 했을 때 괜찮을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. 우리가 보통 덱 세팅을 할 때 백진몽 같은 경우 몽염한테 선제 행동이나 저녁 봉쇄를 둘 다 주는 경우가 있고, 그것을 전쟁 덱으로서 기용했을 때는 둘 중 하나만 주고, 또 이제 선제행동 같은 거, 경우는 이제 검장마 같은 영웅들 조합에게 꼭이나 필요하니까 하나는 양보해주는 공존을 시키려면 그런 선택을 했었잖아요. 그렇게 되면 그 남은 자리 하나는 보통 수호의 검 많이 썼죠. 근데 그 수호의 검 대신에 무규칙 전쟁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뭐 칠십 퍼센트 이런 거 의미 없고요. 한 명에게 의미 없고요. 어쨌든 소진이란 추가 제어 효과를 걸기 때문에 백기하고도 시너지가 좋고, 그리고 소진이란 이 제어 효과는 피해 불가해요. 액티브, 어, 그러니까 침묵 플러스 무장해제라고 봐도 무방해서 또 재밌는 저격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 탈레스나 히파티아가 나왔을 경우에 어, 음, 이것을 주류 덱으로 사용하지 않을 거라고 하면, 예, 이건 이제 은퇴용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히파티아예요. 기병이고 마찬가지로 지능 베이스입니다. 고유 스킬을 보게 되면 아군 전체가 지능 능력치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무작위 적군 영웅 두 명에게 다음과 같은 상태 중 두 개를 부여하는데, 일단 액티브 스킬인데 확률이 너무 낮아요. 그리고 두 명의 이거 상태 효과가 엄청 많으니까 뭔가 좋아 보이실지도 모르겠는데 중요한 건 그겁니다. 어, 이것 중에서 하나 주는 거예요. 근데 적군 영웅 두 명한테 주어야 할 효과가 혼란이 필요할지 치료 금지가 필요할지, 그러니까 콤보형 영웅한테 침묵 들어갈 수도 있고, 예. 액티브형 영웅한테 무장해제가 들어갈 수도 있고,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 스킬은 엄청 기대값이 너무 떨어진다라고 보고 있습니다. 발동 확률 자체도 너무 떨어지고요. 원하는 제어 효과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너무 많아요. 그 중에 하나, 하나밖에 안 들어가고. 그래서 이거는 기대값이 너무나 낮다. 영웅 칭호 같은 경우는 일단 고유 스킬이 지능 능력치 효과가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했는데 이제 오 퍼센트 더 늘어나고 발동 확률이 십 퍼센트 늘어나니까 삼, 이제 사십 퍼센트짜리가 되는 거죠. 삼십 퍼센트짜리였는데. 마찬가지로 은퇴 스킬이 탈레스와 똑같이 같은 은퇴 스킬이에요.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. 그래서 하-, 히파티아 역시나, 음, 뭔가 개척 덱 또는 피브이피 덱이라기보다는, 에, 은퇴형이라고 보는 게 맞겠다, 이런 평가입니다. 여기까지입니다.